교회의 큰 잔치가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윤동이 형님, 재숙이 누나, 우리 교회한테는 성현이라는 이름보다는 모돌이라는 이름이 더 많이 익숙해져 있는 우리 모돌이 성현이 형제 그 결혼식이 있는데 나와서 같이 재숙 누님하고 윤동이 형님하고 미리 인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신랑 신부는 오늘 근무에서 저기 같이 참석을 못했고, 그리고 신혼여행 갔다 와서 아마 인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들리나요? 이제 둘째 아들을 보내면 이제 더 보낼 자녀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결혼식이 됐는데, 제가 사랑방에 인사말을 올렸듯이 또 어릴 때부터 아시는 분은 또 다 아시겠습니다만은, 제 육신의 아들이지만은 제가 두 가지 장면만 긴 세월 동안 제게 강하게 찍혀 있습니다. 예, 뭐냐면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첫해 대학 진학 못하고 재수하기 직전에 당시 마가회 형제들의 교제를 통해서 하늘문이 열렸어요. 그게 야곱이 돌베개 하고 자던 밤에 사닥다리가 하늘에 닿는 환상을 본 거하고 똑같이 제게는 느꼈습니다. 그래서 송현동 월배주공 4층에서 집회하던 시절에 목사님이 일요일 아침에 설교하기 전에 나와서 간증을 했거든요. 그것 때문에 목사님 말씀이 한 30분 정도 지연이 될 정도로 목사님과 온교회 형제자매들이 열광을 한 나머지 저는 천정 날아간 줄 알았어요. 얼마나 참 뜨거운 참 열광 속에 있었는지. 그때 그 장면과 그리고 이제 그 다음 해에 경주 동국대에 가서 있을 때 우리 재영 형제가 경주에 계속 내려가서 그 올리브, 그 동국대 올리브 그를 했거든요. 그때 경주 RT에서 나와서 나는 재영 삼촌의 팔을 들어드리는 것을 내 인생의 사명으로 알겠습니다. 이렇게 크게 외쳤다고요. 그게 꼭 야곱이 베개하던 돌에 기름을 붓고 내가 돌아오면 여기에 하나님의 전을 짓겠습니다. 그렇게 서원하는 장면으로 제게 찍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야곱의 하나님이 야곱이 어떻게 긴 세월 밧단 아람에서 생활했더라도 반드시 그 야곱의 서원을 기억하시고 베델로 돌아오게 하셨듯이 지금 저희 아들 성현이도 그렇게 돌아오리라고 믿고 지금은 이제 말하자면 이제 밧단 아람 생활이죠. 야곱이 객지에서 아내를 얻듯이 지금 이제 객지에서 지금 아내를 얻어서 이번 토요일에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참 우리 교회 참 모든 분들이 참 이게 이 신부를 목사님이 저희들 그래 부탁하대요. 너희 둘이 무조건 감싸라. 무조건 감싸라. 그래서 어제 둘이가 와서 낮에 목사님들에 가서 이제 말씀을 들었는데 목사님이 그 두 사람에게 축복을 하시느라고 그 토요일 양문의 창세기 집회가 20분 지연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부자간에 이 집회 지연한 데는 뭔가 <laughs> 은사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녁에는 우리 김 목사님 네 분하고 또 식사를 하면서 인사를 드렸고, 두 사람이 오늘 불갑을 그 당직, 둘 다 당직 근무 때문에 뺄 수가 없어서 나중에 이제 인사를 드린다고 했습니다. 근데 인원 제한이 아직까지 50명이기 때문에 저 사돈 떼고 25명하고 우리 25명 한데 우리 기본 행사 우리 김채원 목사님이 이제 주례를 하시거든요. 이제 주례 사회 우리 식구 기본 행사인 한 7명 빼면 몇 명이 와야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laughs> 많은 분들을 정말 다 모시고 싶고, 저는 그렇게 성현에게 말했어요. 내가 다 네 하자는 대로 한다. 근데 한 가지, 결혼식은 무조건 대구교회에서 해야 된다. 교회에서 만약에 저기서 사돈 댁에서 뭐 이견이 있으면은 나는 상견례도 안 가고 결혼식도 참석 안 한다. 뭐 내 빠지면 될 거 아니냐. <laughs> 이렇게 하고 저쪽에서 이끌려 따라왔습니다. 와서 너무 좀 길게 이야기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 7월 달에 두 사람이 서울에 상견례 갔는데 약간 긴장을 하시더라고요. 약간 그 좀 고자세로 뭐 결혼식도 대구에서 한다, 고자세로 나오나 이렇게 긴장을 했는데 참 우리 교회의 은혜로 참 빚어진 사람들이다 보니까 완전히 좀처럼 나왔거든요. 그래서 그 두 분이 깊은 인상을 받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제안했냐면 이번 신혼여행에 2박 3일, 처음에 2박 3일을 신혼부부하고 양가집 부모하고 우리 다 같이 신혼여행 따라가기로 했습니다. <clears throat> 굉장히 좋은 인상을 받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것도 참 고마운 일이고, 그래서 <clears throat> 지금 이제 현장에 못 오신 대신에 이제 우주 중계를 합니다. 이 우주적 중계는 영국 찰스 황태자하고 다이애나 비가 할 때 한번 했거든요. <laughs> 이제 저희들은 보통 이 결혼식이 아닙니다. 그래서 1시 반인데 10월 10일 토요일 1시 반인데 그때부터 이제 생중계를 하니까 이제 집에서 많이 봐주시고, 이 부조는 이 보통대로 해도 되겠습니다. 네, <laughs> 오시질 않더라도, 네. <laughs> 그걸 알으시고. <laughs> 죄송합니다. 그럼 저는 뭐 요만큼만 하고 한마디만 안 하려고 했는데 한마디만.
안녕하세요. <laughs> 우리 형제가 너무 자상하게 다 얘기했기 때문에 그러고요. 정말 길이 되신 우리 형제 자매들이 계시기 때문에 오면은 진짜 모든 복을 다 누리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그게 너무 참 은혜가 되고요. 참 형제 자매들께 감사를 드리고 또 한편으로는 부담이 되는 것 같아가지고 <laughs> 죄송하고 그렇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